자, 오 장 통합문서 개체 사용자 지정 확인학습입니다. 음, 페이지 백오 페이지고요. 자, 확인 이 다시 공오 파일을 열어 다음 작업을 완성합니다. 총 일곱 문제 출제가 되어 있고요. 자, 오 장에서는 저희가 뭘 봤냐면 음, 매크로라고 하는 매크로 지정하는 방법을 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컨트롤 서식, 예, 컨트롤 서식 지정하는 문제, 이렇게 두 가지 유형을 봤어요. 그거에 대한 문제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서부터 오 번까지는 매크로하고 관련된 문제들이 출제가 돼요. 어, 본문에서 제가 매크로에 대해서 몇 가지 주의사항 알려드렸죠. 매크로는 이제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어떤 명령어들을 기록해 놨다가 그 재사용하는 기능이라 그랬고요. 그 매크로를 기록하고 나서는 반드시 기록 중지를 시켜야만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단축키라든가 이런 것들 지정해서 연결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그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일 번서부터 한번 차례대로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예약 워크시트에서 셀 내용을 가운데 맞춤 및 기울임꼴 서식을 적용하는 매크로를 기록합니다. 자, 매크로에 녹화될 내용이 이거죠. 음, 셀 내용을 가운데 맞춤하고 기울임꼴, 이렇게 두 가지 하는 거예요. 어, 기록하여 아이디라는 이름으로, 요 아이디라는 게 매크로의 이름이 될 거예요. 현재 통합문서에 저장합니다. 자, 매크로가 기록되는 위치가 세 가지가 있었어요. 현재 통합문서도 있고, 개인용 매크로 통합문서도 있고, 새 통합문서도 있고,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어디에 저장이 돼야 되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매크로에 컨트롤 더블유, 소문자 W네요. 바로가기 키를 지정합니다. 그래서 이 바로가기 키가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음, 그리고 매크로 기록할 때는요, 뭐 영역이 잡히는지 아니면 어떤 특정한 영역에서 진행이 될 건지, 아니면 지금 문제처럼 전체 통합문서, 이 아이 워크시트죠. 이 워크시트에 적용이 될 건지를 꼭 확인을 하십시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자, 매크로는 어디 있다 그랬냐면 개발도구 탭에 있다 그랬어요. 개발도구 탭에 코드 그룹에 매크로 기록, 또는 요 준비, 엑셀 창 왼쪽 맨 밑에 준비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아이콘이 하나가 있어요. 이것도 매크로 기록이라 그랬죠. 음, 그런데 시험에서는 얘를 누르는 건 별로, 어, 권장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개발도구 탭을 클릭을 하고 매크로 기록 들어가는 이 단계가 기록이 되기 때문에, 채점이 되기 때문에 음, 여기서 하시는 게 좋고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개발도구 탭에서 매크로 기록 클릭. 자, 그러면 매크로 기록 대화상자 나오고요. 자, 매크로 이름이 뭐였어요? 아이디였죠. 자, 아이디라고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바로가기 키는 컨트롤 더블유, 소문자 W예요. W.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매크로 저장, 저장 위치 현재 통합 문서로 되어 있죠. 자, 해서 보시면 개인용 매크로 통합 문서, 새 통합 문서, 현재 통합 문서. 자, 그래서 꼭 클릭하셔서 현재 통합 문서 한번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확인하시는 순간부터 음, 매크로가 기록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확인하고요. 여기서 뭔가 마우스를 움직이거나 뭐 영역을 잡거나 그럴 필요가 이 문제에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초에 이 문제가 딱 나왔을 때 이 셀 포인터가 지금 비 원 셀을 가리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괜히 문제 풀면서 다른 데 클릭하시면 그게 다 감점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비 원 셀에 그대로 놔두신 상태에서 자, 가운데 맞춤, 기울임꼴 이거 어디 있어요? 홈에 있겠죠? 자, 홈 탭 클릭하시고 가운데 맞춤, 여기 맞춤 탭에 맞춤 그룹에 가운데 맞춤 클릭, 그 다음에 여기 기울임꼴, 글꼴 그룹에 기울임꼴 있죠? 예, 기, 기울임꼴 클릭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기록 중지 눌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개발 도구 탭 가셔서 기록 중지 클릭. 여기까지요. 이렇게 하시는 게 매크로 기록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이거는 문제하고는 상관없어요. 누적 이용 횟수 이 셀 에이치 삼 번 셀에 방금 만든 아이디라고 하는, 네, 아이디라고 하는데 매크로를 기록을 하겠다 하면 어떻게 하시면 돼요? 셀 포인터 놓으시고 아까 우리 단축키 컨트롤 더블유 눌렀잖아요. 컨트롤 더블유 누르시면 이렇게 된다고요. 그리고 또는 이제 회원 아이디 이 실제 데이터, 음, 여기에 방금 하신 매크로를 적용을 시켜라, 실행을 시켜라 하시면 어떻게 하시면 돼요? 뭐 컨트롤 쉬프트 방향키 눌러서 전체를 영역을 잡으시고 매크로 실행은 만약에 단축키가 저장 지정이 안 돼 있다라고 했을 때는 개발 도구 탭에서 이 코드 매크로를 클릭을 하세요. 매크로 두 번째 있는 매크로 클릭하시면 방금 우리가 만든 아이디가 보인단 말이에요. 아이디 선택하시고요. 아이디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매크로 위치, 열려있는 통합 모든 통합 문서라는 건 파일이 여러 개가 열려 있어요. 그럼 그 열, 파일 여러 개가 다 적용이 된다는 얘기고요. 음, 그래서 눌러보시면 현재 통합 문서 또는 저장이 돼 있다면 파일까지. 그래서 현재 통합 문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아이디 클릭하신 다음에 실행 하시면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이게 매크로 지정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럼 됐고요. 이 번 문제. 예약 워크시트에서 회원 등급이 A와 같은 셀 강조 규칙을 적용하는 매크로를 기록하여 등급 이름으로 현재 통합 문서에만 저장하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죠? 음. 자, 한번 가볼까요? 얘도 보시면 어... 현재 통합 문서에 저장, 저장만 하는 거니까 특별하게 셀 포인터는 움직일 필요가 없겠네. 그죠? 예, 개발도구 탭에서 매크로 기록 클릭 하시면 되고요. 자, 매크로 이름이 뭐예요? 등급이죠? 자, 등급. 그 다음에 바로가기 키가 있다 없다? 없죠. 예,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매크로 저장 위치는 어디? 현재 통합 문서에만 저장하시오 라고 했죠? 그러면 매크로 저장 위치 현재 통합 문서 이렇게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쵸? 자, 그 다음에 확인하시는 순간 이제 음, 기록이 되는 거죠. 자, 확인 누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셀 강조 규칙 적용. 셀 강조 규칙이라는 거 이거 뭐예요? 조건부 서식이죠? 음. 자, 그래서 홈 탭에 스타일 그룹 가셔서 조건부 서식 하시고요. 셀 강조 규칙에서 뭐예요? 같음이죠. A와 같은 그랬으니까. 자, 같음 하시고 여기다가 뭐라고 쓰면 돼요? A라고 쓰면 되지 뭐. 음. A라고 쓰시고요. 자, A라고 쓰시고 그 다음에 적용할 서식은 특별하게 지시사항이 없어요. 예, 그냥 기본값으로 적용하라는 얘기죠 뭐. 어, 그래서 확인 하시면 지정은 다 됐고요. 그럼 여기까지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 개발도구 다시 가셔서 기록 중지 클릭. 여기까지예요. 음, 되시겠어요? 음. 자, 그 다음에 삼 번 갈까요? 예약 워크시트에서 에이치 원 셀에 A등급 텍스트를 표시하는 단추 컨트롤을 만들래요. 이 단추에 방금 만든 등급 매크로를 할당합니다 했어요. 자, 에이치 원 셀이 여기에요. 음. 자, 그리고 A등급이라는 텍스트를 표시하는 단추 컨트롤, 단추 컨트롤을 삽입을 하고 그 단추의 이름을 A등급이라고 표시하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얘는 순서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하셔야 돼요. 지금 문제는 A와 같은 A등급 텍스트를 표시.
자, 여기가 목적지고요. A등급 텍스트를 표시하는 거고, 단추 컨트롤을 만들어야 되고, 이 단추에 방금 만든 등급 매크로 할당 이렇게 돼 있죠. 음. 자, 그러면 이건 순서는 어떻게 되냐면 먼저 단추 컨트롤을 만들어요. 그리고 나서 등급 매크로를 할당을 해요. 왠지는 이따가 보시면 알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텍스트를 표시하는 거예요. 음, 이 순서대로 진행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에이치 일 번 셀을 만들어야 되니까. 음. 자, 요거는 어, 단추 컨트롤은 어디 있다 그랬어요? 개발 도구 탭에 컨트롤이라고 하는 그룹에 삽입. 자, 삽입 클릭하시면 이 양식 컨트롤이 있어요. 양식 컨트롤, 우리 본문에서 이 드랍다운하고 뭐 이 스핀 버튼하고 스핀 단추하고 이런 것들 만들어 봤죠. 자, 여기 첫 번째 있는 게 단추예요. 자, 클릭하시고 에이치 일 번 셀, 에이치 일 번 셀에 적당히 이렇게 드래그해서 놓아주세요. 음. 자, 그러면 이제 딱 왼쪽 단추 띄는 순간 매크로 지정이라고 하는 대화 상자가 나와요. 제가 아까 어, 단추 컨트롤 만들고 그 다음에 등급 매크로 할당하는 게 그 다음 단계라 그랬잖아요. 음, 매크로 지정 대화 상자가 나오기 때문에 바로 해야 되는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 등급, 방금 만든 등급이라는 매크로 선택하시고 확인. 자, 그럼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세 번째 A등급이라는 표시를 해야 된단 말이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요 등급 단추 안쪽, 예, 단추 일이라고 써 있는 안쪽 있죠? 클릭하시면 돼요. 자, 클릭하시고 삭제하신 다음에 A 등급 하시고 밖에 셀 클릭하시면 이렇게 A등급이라고 하는 아이가 들어갑니다. 됐죠? 자, 삼 번 문제 이렇게 해결하시면 돼요. 자, 사 번 예약 워크시트에서 회원 아이디 열의 값에 아이디 매크로를, 회원 등급 열의 값에는 등급 매크로를 실행한다 그랬어요. 음, 두 번 해야 되는 거예요. 아까 일 번 문제에서 만든 거랑 이 번 문제에서 만든 거를 여기서 각각 지정을 하는 거고요. 자, 회원 아이디 열 여기죠. 음, 회원 아이디 열에서 이제 지정을 하는 건데 밑에까지 드래그를 해야 되니까 뭐 드래그를 하시는 것보다는 컨트롤 시험에서는, 이 모스 시험에서는 컨트롤 쉬프트 방향키 얘를 권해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매크로 개발 도구 탭에 코드 그룹 가셔서 매크로죠. 매크로 하시면 아이디랑 등급이랑 우리 만든 거 보인단 말이에요. 자, 아이디 클릭하시고요. 클릭하시고 실행. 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컨트롤 쉬프트 방향키 하신 다음에 단축키 컨트롤 더블유 지정했죠? 네, 컨트롤 더블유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회원 등급열. 회원 등급이 여기네요. 그죠? 자, 컨트롤 쉬프트 누르시고요. 음, 누르시고요. 자, 이번에는 A 등급. 요 버튼을, 컨트롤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에 우리 등급 매크로 연결했잖아요. 음, 클릭 하시면 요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네, 됐죠? 자, 오 번. 현재 통합 문서를 예약 주문이라는 파일 이름의 매크로 사용 통합 문서로 저장합니다. 그랬어요. 자, 이거 저번에도 본문에서도 한번 해봤지만 이 매크로 사용 문서라고 하는 아이, 이 녀석을 저장할 때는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가 아니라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저장을 한다고요? 내보내기. 예, 꼭 내보내기로 하셔야 된다는 거, 네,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일에서 내보내기 하시면 되죠. 뭘로? 없죠. 파일 형식 변경에서 이렇게 내려와 보시면 매크로 사용 통합 문서 더블 클릭 하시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라는 대화 상자 나오고요. 여기 이름에다가 예약 주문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만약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재 통합 문서를 예약 주문 파일을 매크로 사용 통합 문서로 저장합니다. 어디에 저장하라고 안 나왔죠? 예, 어디에 저장하라고 안 나왔으면 그냥 열리는 창, 예, 열리는 이 경로 그대로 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저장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됐죠? 네. 자, 그러면 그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육 번 주문 양식 워크시트에서 배송 방법 그룹 상자 하단에 당일 택배 텍스트를 표시하는 옵션 단추 컨트롤을 만들어 에프 십육 셀의 값을 표시합니다. 라고 그랬어요.
칠 번도 마찬가지 방법이에요. 자, 일단 육 번 주문 양식 볼게요. 주문 양식 워크시트에서 배송 방법 그룹 상자 하단. 자, 배송 방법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자, 요걸 이제 그룹 상자라 그러고요. 배송 방법 그룹 상자 하단에 당일 택배라고 하는 글자, 텍스트를 표시하는 요 동그란 거 있죠. 요거 옵션 단추라 그래요. 이거 뭔지 아시죠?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할 수 있는 거. 음, 요거를 이제 만들고 에프 십육 번 셀 어디냐면 에프 십육 번 셀, 에프 십육 여기죠. <coughs> 셀의 값을 표시합니다 라 그랬어요. 뭔지 아시죠? 요 dropdown, 콤보 버튼, 콤보 단추가 콤보 상자 같은 경우는 선택을 하게 되면 여기 번호가 보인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이 스핀 버튼도 마찬가지라 그랬죠. 이런 것들 있다 그랬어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이거 어떻게 한다고요? 자, 개발 도구에서 삽입, 지금 우리가 넣을 게 이 옵션 단추잖아요. 그죠? 자, 옵션 단추 클릭하시고 여기 요렇게 드래그 하시는 거예요. 자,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옵션 단추 만들어지죠. 자, 여기서 당일 택배라는 텍스트 입력을 해야 되죠. 음, 당일 택배. 자, 그러면 요 옵션 단추라고 하는 글자를 지우시고요. 당일 택배. 음, 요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어, 요렇게 입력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 옵션 단추 컨트롤까지 만들었고요. 에프 십육 번 셀의 값을 표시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음, 그게 무슨 얘기냐? 이렇게 이제 클릭을 했단 말이에요. 어, 에프 십육 번 셀 지금 일이라고 되어 있죠? 네, 당일 택배. 자, 그러면 요거 이제 어떻게 하냐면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누르세요. 그래서 컨트롤 서식. 자, 컨트롤 서식 이렇게 불러오는 거고요. 셀 연결. 이 셀 연결에서 에프 십육 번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에프 십육 번 셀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확인. 음, 확인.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방문을 누르면 일 번, 일반 택배 누르면 이 번으로 바뀌고요. 당일 택배 누르면 삼 번으로 바뀌어요. 예.
이렇게 지정을 하시는 거예요. 자, 육 번 이렇게 푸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 칠 번 주문 양식 워크시트에서 할인 그룹 상자 하단에 단체 할인이라는 텍스트를 표시하는 확인란 컨트롤이에요. 자, 이렇게 사각형으로 생긴 거 이거 체크 상자라 그러고요. 체크박스라 그러고 확인란 한글로 바꾸면, 우리말로 바꾸면 확인란이죠. 컨트롤 만들어 에프 열여덟 번 셀의 값을 표시합니다 했어요. 방법은 마찬가지예요. 자, 삽입에서 요 확인란, 그죠? 체크하시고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만들어지고요. 커서 안에 안에 커서 클릭하셔서 커서 넣고 단체 할인이라고 쓰시고요. 됐죠? 그 다음에 얘를 수정을 연결을 해야 되니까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컨트롤 서식 자 하시고 요 셀 연결이라고 하는 메뉴에 에프 열여덟 번 여기가 되는 거죠. 에프 십팔 번 셀 클릭하신 다음에 확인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체크하시면 true, 얘를 체크하시면 true 이렇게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 확인란 얘는 음, 옵션은 이렇게 되죠. 어, 이 세 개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에프 십육 번 셀 하나만 지정을 한 거고요. 이 확인란 체크박스는요, 다 선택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브이아이피 회원 할인을 체크하면 이 에프 십칠 번 셀에 있는 값이 true, false로 바꾸고 바뀌고 지금 우리가 입력한 단체 할인을 체크하게 되면 에프 열여덟 번 셀에 있는 값이 true, false로 바뀐다는 거죠. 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챕터 오, 오 장에 있는 확인학습 문제 다 한번 풀어봤어요. 예, 여기까지요.